꼭 밤을 샐 만큼 노력해야 하나.
자꾸 자극하면 도망쳐보시죠.
숨어도 소용없어. 클라이맥스입니다. 숨어도 소용없어.
도망쳐보시죠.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가끔은 해볼만 하군. 자꾸 자극하면 도망쳐보시죠.
숨어도 소용없어. 클라이맥스입니다.
도망쳐보시죠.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숨어도 소용없어. 빛의 가호!
도망쳐보시죠.
클라이맥스입니다. 숨어도 소용없어.
자꾸 자극하면
빛의 가호!
도망쳐보시죠.
클라이맥스입니다. 숨어도 소용없어.
자꾸 자극하면 도망쳐보시죠.
클라이맥스입니다. 빛의 가호! 숨어도 소용없어.
자꾸 자극하면 도망쳐보시죠.
클라이맥스입니다. 숨어도 소용없어. 빛의 가호!
도망쳐보시죠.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숨어도 소용없어.
자꾸 자극하면 도망쳐보시죠.
클라이맥스입니다. 빛의 가호!
당연한 일이지.
자기 자신이 무섭다고 생각해 본 적이 있어?
흐르는 선율에
주머니 두둑한 녀석 어디 없어?
친구를 많이
승부는 정정당.
모두와 함께할 수 있다면 그걸로 만족해.
널 사...
행진곡을 연주할 때로군요.
눈물 쏙 빠지게 매운맛 좀 볼래?
음악 속
현상금 오른.
와.
꼭 밤을 샐 만큼.
내 왼눈은
전투 준비 중에는 공격하지 않는 게 예의지.
버려진 마을이라는 이름만 가지고 우리 마을을 판단하지 마.
빛의 신께 세상을 구하라는 명을 받은 쿠키가 바로 나다.
내 왼눈은 어둠 속에서도 선명하게 볼 수...
어둠이 몰려온다.
이번 손님
더 이상의 사고는
아니요, 거절합니다. 제가 좀 바빠서요.
어둠 마녀 그곳이 얼마나 방해하는
마법은
당신을 마법 행정규약 위반으로 체포합니다.
음...
방해 화끈한
이 숲의 모든 것이 어둠에 물들기를.
처음 보는 쿠키를 빤히 쳐다보지 마라. 실례잖나.
이 숲의
불타는 내 앞을 막지 말라고.
빈 마법은 편안한 시간 되시.
마법사들은 하나가
완전히 지배당하지는 않겠어.
버려진 마...
전투
으히히, 버섯이 이만큼. <laughs> 쿠키는 정말 멋지지 않니? 음, 아직 좀 부족한데.
재밌는 일이 생겼으면 좋겠네. 이런 장난도 기분 좋은데?
덤벼, 덤벼! 궁극의 근육, 근육의 경지!
외롭지 않다면 거짓말이겠지.